네, 안녕하세요. 서울턱치과 강진환 원장입니다. 오늘은 이제 주걱턱, 그러니까 부모가 주걱턱인 경우에 어, 자식한테도 유전되나? 이런 부분, 그 궁금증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당연히 이제 그 턱의 성장은 유전적인 요인이 굉장히 큽니다. 그래서 이제 두 분 다, 양쪽 다 주걱턱이면 자식도 주걱턱일 가능성이 굉장히 조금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렇지만 이제 유전이라는 것을 조금 생각해 보면, 부모가 주걱턱이라고 해서 먼저 부모님이 아버지가 주걱턱이다. 그래서 아버지한테는 주걱턱에 대해 관련된 유전자도 있지만, 이제 그 부모한테 받은 유전자는 항상 이제 반반을 받게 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렇지 않은 유전자도 분명히 같이 있고 유전자 주걱턱이 발현됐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어머니 쪽에서도 반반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을 텐데, 이 유전자는 합쳐지는 것이 아니고 부모의 유전자를 반으로 나눠서 다시 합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자식 유전은 주걱턱이 아닌 상태가 될 가능성도 일부 존재합니다. 그렇지만 이제 유전자 부모 양쪽에서 주걱턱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고 하면 그 주걱턱 유전자가 발현될 가능성도 당연히 다른 사람보다는 조금 더 높을 가능성이 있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부모님들이 와 오셔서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. 그러니까 어, 아빠도 주걱턱이라서 아들 주걱턱이 됐다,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 반면, 집안에 주걱턱이 아무도 없는데 또 얘는 주걱턱이 됐다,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는데, 그러니까 주걱턱의 원인은 유전적인 부분도 있을 거고 또 하나는 이제 환경적인 요인도 있을 테니까 뭐 둘 다 다 맞는 얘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런데 일단 뭐 부모님들이 어, 주걱턱이고 뭐 그런 상태라고 하면 밑에 세대에서는 주걱턱에 발현될 가능성이 분명히 어느 정도 좀 남들보다 높기 때문에 어, 미리 성장에 대한 그 조절을 한다든지 주걱턱이 심해지지 않게 조절한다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노력들을 좀 하는 것이 당연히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뭐 필요한 경우라면 어, 조기에 이제 치료를 한다든지, 뭐 정말 수술까지 고려한다면 적절한 시기에 교정을 해서 수술을 계획을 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어, 당연히 좀 놀라지 않는 길이 되겠죠. 어, 예, 당연히 어린 나이에도 주걱턱의 진단이 당연히 있을 수 있습니다. 옛날에 이제 유럽의 신성 로마 제국의 합스부르크 왕자 왕가 같은 경우는 근친 결혼을 통해서 이제 주걱턱이 점점 심해지는데, 굉장히 어린 나이에 뭐 공주가 주걱턱인 모습, 그런 것들을 이제 사진이라든 그림 속에서 볼 수 있는데, 당연히 주걱턱이 심하면 어릴 때부터 이제 주걱턱의 양상이 드러납니다. 특히 이제 치아가 그러니까 어릴 때 주걱턱은 완전히 반대로 물리는 경우, 아래턱이 위턱보다 많이 나온 경우, 이런 경우도 있겠지만 끝과 끝이 치아가 덮지 못하고 끝과 끝이 닿는 이런, 이런 식의 교합, 이런 경우도 주걱턱의 이제 전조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. 이 어린 나이에 주걱턱이 드러나는 경우는 그러니까 위턱이 앞으로 성장을 못하고 굉장히 후방으로 위치한 경우에 주걱턱의 양상이 일찍 드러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위턱의 성장이 적다는 거는 뭐냐면은 위턱이 성장할 시기에 위턱을 다쳤다든지 코를 다쳤다든지 코로 숨쉬는 게 어렵다든지 비염이 있다든지 축농증이 있다든지 이런 위턱의 성장을 저해할 수 있는 요소들이 일찍부터 있었을 경우에 위턱의 성장이 많이 일찍부터 저해되고, 보통 이제 위턱 성장이 굉장히 더 아래턱보다 일, 이른 시기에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그 이른 시기에 성장이 더 제대로 성장하지 못한 경우는 아래턱이 정상이더라도 주걱턱의 형태로 드러날 수가 있습니다. 사실 저희가 이제 수술할 때도 아래턱의 성장이 그렇게 과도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위턱의 성장이 적기 때문에 주걱턱으로 진단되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. 사실 그런 경우는 위턱의 성장을 이제 한 뭐 어린 시기에 위턱 성장이 굉장히 적어서 주걱턱의 양상으로 보인다 그러면 위턱이 아직 성장할 여-, 그 가능성이 있을 때 위턱을 성장을 시키는 그런 이제 악교정적인 교정을 통해서 이게 주걱턱을 해소하는 방법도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러나 이제 진성의 주걱턱은 사실 아래턱이 성장하는 중학생 이후 그 정도에 드러나기 때문에 아주 어린 나이에 이 사람이 진짜 아래턱이 자라서 주걱턱이 됐다 이렇게 판단하기는 결론 짓기는 좀 어렵습니다. 사실 뭐 일반인들이 그걸 판단하기는 좀 어려울 거라고 생각하고, 좋은 교정과 의사를 잘 만나면 아까 했지만 아주 어린 나이에 위턱의 저성장에 의한 주걱턱이라면 위턱을 끄집어내는 성장 교정을 통해서 그 주걱턱을 해소할 수도 있겠죠. 그건 굉장히 운이 좋은 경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근데 생각보다 위턱의 성장이 저하돼서 나타난 주걱턱이 많기 때문에 아주 어린 나이에 주걱턱의 양상을 보인다면 약간 의심해보는 것도 뭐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, 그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코의 정상적인 발육, 그 다음에 성장, 그 다음에 이제 코로 숨 쉬는 거, 그 다음 축농증 예방, 이런 것들이 어린 나이에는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입니다. 그래서 이제 어릴 때 오랜 기간 동안 코가 막혀 있지 않도록 관리를 잘 해주는 것이 이제 아주 어린 나이에 나타나는 주걱턱을 예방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두서없이 말씀드렸는데 생각을 하시다가 뭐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뭐 의문이 있으시면 이제 저희 댓글에다가 질문 달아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. 워낙 이제 넓은 얘기를 잠깐 하다 보니까 상당히 궁금하신 점들이 많을 거예요. 질문해 주시면 잘 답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.